끄거나 잡을 수 없을 때는 콜을 봐야죠. 그러니까 휴대폰만 보고 있을 때도 있죠.
네, 기사님 안녕하세요. 혹시 간단하게 저희 뭐 차량 소개 잠깐만 해줄 수 있을까요?
예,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좀 오래된 차라서 2011년식 4.5톤 축차고요.
아, 이거 중고로 구매하신 거예요?
예, 예. 일단 이게 11톤까지 실을 수 있는 차라서 11톤도 싣고 5톤도 싣고 그래서
아, 장축이에요?
큰 차랑 똑같이 요금을 받을 수 있어서 그래서 차로 정했거든요.
음. 사장님, 제가 궁금한 게 혹시 오더는 어디서 보고 어디로 좀 주행을 많이 운행을 많이 하세요?
저는 거의 지방으로는 안 가고 수도권 위주로만.
아, 저 단거리로 뛰시는 거예요?
예. 예, 경기도 안에서만 하고 있어요. 웬만해서.
아, 저 단거리 뭐 하루에 몇 趟정도 뛰세요?
아니, 원래 많이 할 때는 세 탕, 네 탕도 하는데 요즘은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또 오늘은 두 탕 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뭐 떨어졌어요. 두 탕이요?
네.
그럼 밤에는 뭐 어디로?
밤에는 이제 운행을 안 하고요.
네.
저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그냥 아침에 부터 이제 움직여요.
새벽. 네. 아, 그럼 새벽부터 좀 오후까지만 좀 빡세게 하고.
예, 지금 저녁 일이 원래 있어야 되는데 요즘 물량이 없다 보니까 쉴 때가 좀 많죠, 이제 저녁 일이.
네.
예,
혹시 여기 콜 잡으시면 한 달에 어느 정도 매출 나오세요, 지금?
예. 요즘 이제 낮에도 드문드문하고 저녁도 드문드문하고 하니까 이제 1,000만 원 초반도 안 나오죠.
10만 원 초반 정도? 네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사장님 혹시 간단하게 차량 그 평수 좀 설명 좀 해줄 수 있을까요?
이 모델은 3.5톤 윙바디 초장축.
네. 3.5톤 초장축이요?
네, 초장축 윙바디.
냉장은 없는 거예요?
냉장은 없고 그냥 일반 윙바디. 일반 윙바디.
네, 사장님 그럼 혹시 그 오더는 어떻게 받고 혹시 어디를 주로 많이 운행하세요?
아, 오더?
네.
오더는 24시 어플 이나 뭐 원콜 이제 그런 거 이용하면서 운행은 뭐 자기가 가기 나름인데 뭐 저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저기 전국적으로 다 다니는 편이고 이제 뭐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자기 지역에서만 활동하시는 분이 있고 또 어떤 분은 뭐 이제 뭐 강원도나 충청도까지 하시는 분.
사장님은 그냥 전부 가리지 않고 다 가시는 편이에요?
그렇죠.
아, 콜로 일을 하실 때 뭐 굳이 뽑자면 단점? 이런 거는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?
뭐 이제 단점이야 되게 많죠. 뭐 예를 들면은 뭐 이제 물류센터 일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물류센터라는 곳이 되게 예, 크고 인원들도 많고 차도 많다 보니까 저기 당연히 이제 사람 대인관계에 있어서 이제 서로 이제 불편한 점도 많고 그게 제일 큰 게 힘들죠.
회사 소속 직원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게 이게 콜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본다는 이미지가 있잖아요.
네. 음.
콜 잡으시는 분들은. 근데 그런 경우에는 혹시 실제로도 좀 그런 경우인지.
그렇죠. 이제 콜만 보고 있을 때도 있죠.
네.
좋은 콜을 잡아야 되니까.
좀 막,
예, 좋은 콜이라든지 그리고 내가 원하는 지역이라든가 뭐 원하는 물건 그런 거를 봐야 되니까 아무거나 잡을 수 없을 때는 콜을 봐야죠. 그러니까 휴대폰만 보고 있을 때도 있죠. 그러다 이제 걸리면은 예.
그러니까 이미지상으로는 좀 막 식사하실 때도 핸드폰 절대 못 놓고 좀 이런 이미지가 아무래도 이제 회사 직원들 이미지는 좀 많거든요.
음.
예.
그래가지고 한번 여쭤봤습니다. 이거는.
뭐 어쩔 수 없어요. 화물기사들은. 예. 뭐 콜을 뭐
네, 잡힐 때까지.
손에서 안 놓고 <laughs> 안 놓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. 예. 저 역시 뭐 마찬가지로 저기 잡기 전에는 계속 손에 붙잡고 있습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 쉬셔야 될 시간에.
생각보다 길게 해서 죄송해요.
아니, 너무 말 잘해주셨는데요?